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원래 할인 분양이 들어갔다가 지금 선착순으로 사천만 원 할인까지도 진행하고 있어서 제가 급하게 촬영 왔는데요. 기존에 육억 하던 매물이 지금 사억 중반에 선착순으로 풀렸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면 얼른 문의를 주셔야 되는 현장입니다. 위치적으로는 일 호선 역곡역이 도보 십 분 걸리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그리고 차량으로 오 분이면 스타필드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도 너무나도 완벽한 곳에 있습니다. 또한 도보권에는 홈플러스 대형마트가 있기 때문에 대형마트까지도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또 인근에 대형 공원, 수목원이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도 너무나도 좋은 아파트 매물 갖고 왔습니다. 또 여기는 지상 일 층과 지하 주차장 이 층까지 주차장이 되어 있는데요. 주차율이 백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유일한 아파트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 편한 거 원하시면 여기 아파트 강력 추천드리고 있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얼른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키 큰 신발장이 문 세 칸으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 많으신 분들 강력 추천드릴 만한 현관 잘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띄움 시공 들어가고 있고 타일은 반짝반짝 빛나는 폴리싱 타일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중문은 이렇게 골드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일괄 소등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문 바로 왼쪽으로는 메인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메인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는데요. 일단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 샤워 부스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면대 변기 공간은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메리트 있는 메인 욕실인 것 같습니다. 샤워 공간도 일반 아파트의 약 두 배 정도 되는 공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샤워 충분히 여유롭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 스텐으로 모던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대 두 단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 거울 수납장과 중간 선반대, 세면대 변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는 주방, 오른쪽으로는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왼쪽 주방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기 편한 동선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한쪽으로는 단차를 약간 낮추어서 시공했기 때문에 여기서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식사 공간으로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사 인 가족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엘이디 식탁 등도 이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화이트와 짙은 우드톤의 조화의 주방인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삼 구 가스레인지와 위에는 대용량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이렇게 디귿자로 빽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모자름 없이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안쪽으로 조리대 공간 여분이 있기 때문에 소형 가전 비치하면 알맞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싱크대 자리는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싱크대 자리 바로 앞쪽엔 이렇게 조그만하지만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 환기창과 맞바람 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가 너무나도 잘 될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돌아서 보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비스포크 삼 종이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도 두 대 들어가면 알맞는 크기의 장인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는 이렇게 슬라이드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까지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면 이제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이 너무나도 밝고 또 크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거실 폭이 사 점 삼 미터 이상 나오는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없는 거실 연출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소파 자리가 소파 사 인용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왼쪽 아트 월 자리는 이렇게 가로로 긴 그레이 광폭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은은하고 고급스럽게 시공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월 패드랑 각방 온도 조절기 위치하고 있고요. 월 패드는 또 고급으로 들어갔다고 이렇게 소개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게 장점이겠고요. 곳곳에 매립형 엘이디를 넣었고 메인 등도 크고 밝은 걸로 하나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환기창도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시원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건 동향 타입을 찍고 있는데 남향에 뻥 뚫려 있는 view까지 있기 때문에 남향 원하시는 분들은 그 타입으로 나중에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이렇게 따뜻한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따뜻한 우드톤의 인테리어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 벽 쪽으로는 일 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일 번 방도 들어가서 보면 일 번 방 크기는 정사각형으로 반듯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이들 방으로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일 인용 침대와 책상 정도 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번 방에도 이렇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에어컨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방은 베란다로도 이어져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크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왼쪽으로 또 오른쪽으로 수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를 여기다가 배치하시면 알맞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기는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에 환기창 역시도 시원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요 베란다 습기나 환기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는 안방과 이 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이 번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방 역시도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일 번 방과 동일한 크기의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일 인용 침대와 오른쪽에 책상까지 놓을 수 있는 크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방과 다른 점은 여기 이 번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추가적으로 옵션 들어가고 있지는 않고요. 또 다용도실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은 일 번 방의 다용도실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지만 이렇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설치하시고 요 이 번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신다면 알맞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환기창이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보일러실을 방화문으로 분리해서 만들어 주셨고요. 열어서 보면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보일러실과 실외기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열 수 있는 환기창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 번 방 반대편에는 이제 안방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방도 들어가서 보면 안방 크기도 역시 잘 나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부부 침대 놓고 한쪽 벽으로는 붙박이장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공간이 여분이 있기 때문에 한쪽 오른쪽 벽으로는 파우더룸 시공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환기창 역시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부부 욕실이 숨어져 있었습니다. 부부 욕실 크기는 다소 아담하게 나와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렇게 샤워 공간을 오른쪽에 따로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길에 급하시면 이렇게 샤워까지도 가능하게 시공해 주신 것 같습니다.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변기 들어갔고 가급적이면 메인 욕실에서 샤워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모든 곳이 시원하게 나왔기 때문에 집 내부적으로도 너무나도 좋겠고요. 또 여기는 남향 뻥뷰까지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뻥뷰에 남향 찾으신 분들도 추천드리는 아파트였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일 호선 역곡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 또 스타필드, 홈플러스, 대형 공원 수목원까지 있기 때문에 생활권 인프라가 너무나도 완벽한 현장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